세계적으로 유명한 아름다운 성 열 곳. 일. 독일 노이슈반슈타인 성. 동화 속 성의 원형으로 유명한 곳으로 디즈니성의 모델이 되었습니다. 바이에른의 알프스 산맥과 어우러진 환상적인 경관을 자랑합니다. 이. 프랑스 몽생미셸. 바닷물의 밀물과 썰물에 따라 섬처럼 변하는 신비로운 성입니다. 중세 수도원과 성채가 조화를 이루며 야경이 특히 아름답습니다. 삼. 스코틀랜드 에든버러 성. 스코틀랜드의 수도 에든버러에 위치한 절벽 위에 세워져 있어 웅장한 느낌을 줍니다. 사. 체코 프라하 성. 세계에서 가장 큰 고대성 중 하나로 프라하의 붉은 지붕들과 함께 환상적인 풍경을 만들어냅니다. 오. 독일 호엔촐레른 성. 독일 남서부에 위치한 요새형 성으로 구름 속에 떠있는 듯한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육. 영국 윈저 성. 영국 왕실이 사용 중인 성 중 하나로 웅장하면서도 고풍스러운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칠. 일본 오사카 성. 일본의 대표적인 성 중 하나로 벚꽃이 피는 봄에는 더욱 아름다운 경관을 자랑합니다. 팔. 포르투갈 페나 성. 알록달록한 색감과 이국적인 건축 양식이 특징인 성으로 포르투갈 신트라에 위치해 있습니다. 구. 알카사르 데 세고비아. 스페인의 요새형 성으로 마치 동화 속 공주의 성처럼 뾰족한 탑이 인상적입니다. 십. 프랑스 페어리테일 성. 프랑스 르네상스 양식의 대표적인 성으로 우아한 디자인과 정원이 아름다운 곳입니다. 당신이 가보고 싶은 성은 어느 곳인가요?